안녕하세요. 보이는 소프트웨어 연구소 류수연입니다. 이전 시간에 우리는 장면 두 개를 연결하여 탈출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때 클릭한 object가 문 1인지, 문 2인지, 문 3인지 조건을 검사하기 위해서 if와 else if 문을 사용하였습니다. 또한 장면 1에서 장면 2로 들어갈 때 enter scene 함수를 사용을 했죠. 이번 시간에는 장면 1에서 키를 주어 키를 사용해야만 장면 2로 들어갈 수 있고 장면 2에서 탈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게임을 만들기 전에 게임을 먼저 실행을 해서 우리가 게임을 이해하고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게임을 시작하게 되면 이렇게 열쇠 하나가 놓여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문 1을 클릭하면 닫혀있는 문이 열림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열쇠가 필요해 하고 메시지가 뜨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열쇠를 있는 것을 클릭을 해서 가방으로 넣고 가방에 있는 열쇠를 사용하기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사용하는 상태를 만들어 준 다음 문을 클릭하게 되면 문이 열리게 됩니다. 열려있는 문 1을 클릭하면 방 2로 들어가게 되고 룸 2로 들어가게 되고 마찬가지로 문 2를 클릭했을 때 장면 1로 들어가게 됩니다. 다시 장면 2로 넘어와서 닫혀있는 문 3을 클릭하면 열림으로 바뀌고 열려있는 문 3을 클릭하면 게임이 종료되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우리가 게임을 만들 순서는 첫 번째로 열쇠를 생성하고 위치시키고 보여줄 겁니다. 두 번째로 열쇠를 클릭했을 때 열쇠를 주어서 세 번째로 열쇠를 사용하여 문 1을 열게 해줄 겁니다. 이렇게 세 가지 단계로 프로그램을 해보겠습니다. 자, 새로운 물체 뭐가 등장했죠? 네, 그렇죠. 물체 열쇠가 새롭게 등장했습니다. 그럼 우리는 키를 생성해서 위치시키고 보여주는 작업을 하기 전에 뭐가 필요하죠? 네, 열쇠 object ID를 저장하는 변수가 하나 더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object ID 자료형인 object ID 자료형인 물체 키를 저장하는 변수를 하나 더 선언해 줄 것이므로 여기 도어 3 옆에 키라는 변수를 하나 더 선언해 줄게요.
자, 이렇게 키라는 변수 하나를 선언해 주었고, 자, 다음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아요. 열쇠 아이디를 생성하고 위치시키고 보여줘야겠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열쇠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열쇠를 생성해서 어디에 저장할 거냐면요, 키라는 변수에 저장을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create object 해줘서 우리는 이것을 열쇠라고 부를 거고, 두 번째 파라미터 값으로 우리는 열쇠.png 파일을 파라미터 값으로 전달해 줄 거예요. 두 번째로 우리는 locate object를 해줄 거예요. 우리는 키를 위치시킬 거고 어디에? 장면 1에 위치시켜줬죠. 장면 1에 위치시킬 거고 우리는 600, 150에 위치시킬 겁니다. 자, 우리는 그런 다음 키를 보여주기 전에 키 이미지의 비율을 조절할 거예요. 방탈 라이브러리의 함수 중에 object 비율을 조정하기 위해서 사용 가능한 함수가 있습니다. 바로 scale object인데요. 사용하는 방법은 scale object 그 파라미터 값으로 두 가지를 전달해 줘야 하고 scale object 함수를 사용을 할 건데 우리는 두 가지 파라미터 값을 전달해 줘야 돼요. 첫 번째로는 object ID 값을 전달해 줘야 되고 두 번째 파라미터 값은 변경할 사이즈예요. 어떠한 비율로 조정을 할 건지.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쉽게 비율을 조정할 수가 있고 한번 함수를 사용을 하면 scale object 함수를 사용을 할 거고 우리는 어떤 object를 키라는 object를 사용을 할 거고 그리고 우리는 열쇠의 크기를 기존 크기보다 얼마 정도 더 작게 보여줘야 할지 한번 실행을 해서 열쇠의 사이즈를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show object 함수를 사용을 해서 키를 생성을 해서 한번 볼게요. 사이즈를 얼마나 조정을 해야 되는지. 지금 열쇠 사이즈가 조금 작죠?
그러면 우리는 2배의 크기로 한번 변경해 볼게요. 그래서 변경할 사이즈의 값이 우리는 아이고, 이쪽이 아니라 이쪽이죠. 네, 우리는 2배로 변경을 할 거니까 2.0 하고 F를 마지막에 작성해주면 돼요. 그래서 F는 float, 실수의 F로 지금 우리는 2배의 크기를 변경을 할 거기 때문에 2.0 하고 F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키를 보면 2배가 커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열쇠를 사이즈를 변경을 먼저 해주고 생성까지 다 보여주는 것까지 완료가 됐어요. 그런 다음 우리는 열쇠를 클릭했다면 줍는 작업을 해야겠죠. 주워서 가방에 넣는 작업을 할 겁니다. 우리는 줍는 마우스를 클릭했을 때 그 이벤트를 처리하는 마우스 callback 함수를 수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한 object가 키와 같다면 키를 주어라 라고 작성을 해야겠죠. 그래서 클릭한 object ID가 문과 같다면처럼 우리는 클릭한 object가 키와 키의 ID 값이 같은지를 판단하는 조건식을 또 필요하겠죠. 그래, 네, 맞아요. 우리는 else if문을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else if문을 사용을 해서 뭐와 같다면 클릭한 object가 키와 같다면 이라는 것을 작성해주고 여기에서 우리는 키를 주어 가방에 넣는다 라는 프로그램을 작성해주면 되겠죠. 방탈 라이브러리에서 물체를 주어서 가방에 넣는 함수는 pick object 함수입니다. 그래서 사용할 방법은 pick object 함수를 작성해 주시고 여기에 파라미터 값으로 가방에 넣을 object id 값을 전달해주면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이렇게 쉽게 작성할 수 있으니 우리가 한번 작성해 볼까요? pick object 함수를 사용을 해서 우리는 열쇠를 가방에 넣을 거니까 키를 전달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열쇠를 클릭했을 때 열쇠를 주어 가방에 넣게 되겠죠. 마지막으로 우리는 열쇠를 사용해야 문 1이 열리게 프로그래밍 해야 합니다.
먼저 기존 코드를 사용을 할 건데 우리는 문 1이 닫혀 있으면 열리게 되죠. 우리는 열쇠를 사용해야 열리게 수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을 이제 문을 클릭했을 때 닫혀 있다면 해서 바로 열려 있는 게 아니라 이쪽 부분을 열쇠를 사용하여 열리게 한다 라고 수정해 주도록 할게요. 가방에 있는 열쇠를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방탈 라이브러리에서 현재 가방에 있는 물체 중에 사용하고 있는 물체 아이디를 알 수 있는 함수는 getHandObject입니다. 그래서 getHand 대소문자 구분해 주시고 object 함수를 사용을 하면, 이렇게 함수를 사용을 하면 현재 사용하고 있는 물체의 ID 값을 가져오는 함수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 함수를 사용을 해서 조건이 성립을 하면 문이 열리게 되고 이 조건이 성립하지 않으면 문을 열리지 않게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작성하면서 해보면 문 1을 클릭했는데 그 문 1이 현재 닫혀 있다면, 그리고 우리가 열쇠를 사용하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열쇠를 사용한다면 우리는 문을 열리게 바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열쇠를 사용하고 있다면, 그래서 현재 if 만일 현재 가방에서 사용하고 있는 물체 ID가 키와 같다면, 그렇죠. Get hand object 함수를 사용을 해서 현재 이거를 값을 받아왔더니 사용하고 있는 object가 키 ID와 같다면 우리는 문을 열리게 만들어 줄 거예요. 문을 열림으로 바꾼다. 그리고 그게 아니면 우리는 else, 그게 아니라 모든 다른 상황에서는 우리는 메시지를 출력해 줄 거예요. 자, 네, getHandObject를 사용을 할 거고, 왜 빨간 줄이 가 있을까요? 여기는 시기. 우리가 지금 등호를 하나만 넣었죠? 키와 같다면 등호 두 개를 넣어야 되는 거죠. 여기서 오타가 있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그 열쇠를 사용하면 열림으로 바꾼다. 바꾸는 object의 이미지를 바꾸는 함수. 네, 뭘까요? 우리 배웠었죠? set object image 함수를 사용을 해서 뭐를 바꿀 거죠? 우리는 도어 1의 값을 바꿀 거예요. 뭘로? 문 오른쪽 열림으로 바꿀 거죠. png까지 확장자까지 써주시고 이대로 끝이 아니라 문을 열었으면 네, 상태도 바꿔줘야겠죠. closed 1의 상태를 우리는 false라고 바꿔줄 거예요. false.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열쇠를 사용하지 않으면 하나의 조건식의 두 가지 구문인 거죠. 열쇠를 사용했을 때와 열쇠를 사용하지 않았을 때, 네, else문을 사용을 할 거고 우리는 메시지, 문이 열리지 않은 메시지를 출력해 줄 거예요. 우리는 게임 화면 밑에 메시지를 출력하기 위해서 방탈 라이브러리의 함수 중에 show message 함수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사용하는 방법은 show message 함수를 사용을 할 거고 메시지 함수를 사용을 할 거고 여기서 우리는 사용하는 방법이 s가 두 번이죠. 네, 출력할 메시지를 작성해 주시면 돼요. 출력할 메시지. 자, 이렇게 쉽고 간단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show message 함수를 사용을 할 거고 우리는 뭐라고 출력해 줄까요? 열쇠가 필요해 라고 한번 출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열쇠가 필요해 라고 출력을 해줄게요. 큰 따옴표 안에 작성을 해주셔야 해요. 자, 이렇게 우리는 열쇠를 주어 가방에 넣고 열쇠를 사용하여 문 1을 열고 장면 2로 들어가서 장면 2에서 탈출하는 게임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제 게임을 한번 실행해 볼까요? F5키를 눌러서 게임을 실행해 보면 열쇠가 2배 커진 사이즈로, object가 2배 커진 사이즈로 시작된 것을 볼 수가 있고 우리는 열쇠를 클릭하기 전에 문 1을 클릭하면 열쇠가 필요해 라고 메시지가 뜨게 되죠. 그리고 우리는 다시 열쇠를 클릭하면 가방으로 들어가서 가방에서 열쇠를 확인할 수가 있고 열쇠를 클릭한 상태에서 사용하기 버튼을 눌러준 다음에 그런 다음에 문 1을 클릭하면 문 2로 바뀌어야 하는데 어디서 오타가 났나 봐요. 문 오른쪽 열림 .png죠. 다시 중단을 하고 다시 실행을 해볼게요. 다시 F5키를 눌러서 이렇게 오타가 나면 게임에서는 이런 파일이 없어 라고 해석을 해서 이제 아무것도 띄어지지 않는 화면이 보여지는 거죠. 다시 열쇠를 클릭하기 전에 동일하게 문 2를 클릭하면 열쇠가 필요해 라고 메시지가 뜨고, 열쇠를 클릭한 다음에 가방에 있는 열쇠를 클릭을 해서 사용하기 버튼을 눌러준 다음에 열쇠가 사용하고 있는 상태를 나타내고 문 1을 클릭하면 문이 열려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문 1이 열린 문을 클릭하면 장면 2로 들어오게 되고, 장면 2에서 다시 문 2를 클릭하면 장면 1로 들어오게 되는 거죠. 다시 장면 2로 넘어와서 닫힌 문 3을 클릭하게 되면 열림으로 바뀌고, 열려있는 문 3을 클릭하면 게임이 종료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번 시간에 열쇠를 사용해서 문을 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물체의 비율을 조정하기 위해서 scale object 함수를 사용해 보았습니다. 열쇠 물체를 클릭했을 때 물체를 주어 가방에 넣기 위해서 pick object라는 함수도 사용을 하였고, 현재 가방에 있는 물체 중에 사용하고 있는 물체를 알기 위해서 getHandObject라는 함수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열쇠를 사용하지 않았을 때 열쇠가 필요해 라고 메시지를 출력하기 위해서 show message 함수를 사용을 했죠. 다음 시간에 우리는 화분 밑에 숨겨진 열쇠를 찾고 문 1을 열어 장면 2에서 탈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